푸른나무 항공편으로 출국하는 승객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여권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뛰어가는 헬프와 호프, 어디로 가는 걸까요?
얼마 전 사이좋은 디지털 세상에서 함께 고민을 해결해달라는 영상 메시지를 받았다. 영상의 내용은 미래 세상 이야기였다. 엄청 많은 정보와 지식이 빠르게 오가는 화려한 모습이었다. 지금보다 훨씬 빠르고 편리해 보이지만 이 편리함을 나쁘게 사용하고 서로의 마음을 다치게 하는 사람들로 인해 문제가 많이 있다고 한다. 미래를 바꿀 방법은 단 한 가지. 디지털 세상을 여행하며 문제들을 해결하고 비밀의 상자를 획득해 미션을 완수하는 것. 사디세 가이드 안내에 따라 사이좋은 디지털 세상을 만들기 위한 여행에 함께해달라는 영상 메시지였다.
응.
호프야, 저기가 사이좋은 디지털 세상인가 봐.
멀리서 봐서 그런지 아름답기만 해 보이는데 말이야.
하나같이 모두 큰 곤경에 처해 있잖아. 어떤 국가에 먼저 가볼까?
여기부터 가보자. 여러분들도 함께해요.
여러분들도 함께해요.